잠수함 한 척의 가격이 얼마나 할까요? 무려 5조 원입니다. 세계 최고의 자동차 공장이라는 현대차, 미국 조지아 전기차 공장을 짓는 데 들어간 돈이 5조 5천억 원 수준인데 잠수함 한 척이 거대한 공장 전체와 맞먹는 몸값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최근 캐나다에서 이 잠수함을 12척이나 사겠다고 나섰습니다. 단순 계산으로도 60조 원이 넘어가는 단군 이래 최대 규모의 해군 사업입니다. 뉴스에서는 연일 60조 원이라는 숫자를 강조하지만 이 숫자의 진짜 정체를 아는 사람은 드뭅니다. 사실 잠수함 12척을 짓는 순수 건조 비용은 약 20조 원 정도입니다. 그럼 나머지 40조 원은 어디로 가는 것일까요? 여기서 바로 조선업의 판도를 바꿀 거대한 비밀이 풀립니다. 바로 향후 30년 동안 배를 관리하고 고치는 유지 보수 정비, 즉 MRO 비용입니다. 잠수함은 자동차처럼 한번 사고 끝나는 물건이 아닙니다. 바닷속이라는 극한 환경에서 수십 년을 버텨야 하기에 디젤 엔진을 통째로 뜯어 고치고 수명이 다한 리튬 이온 배터리를 교체하며 소나 시스템을 최신 기술로 업그레이드하는 과정이 필수적입니다. 이 모든 관리 비용이 배를 만드는 값보다 두 배나 더 큰 구조인 것입니다. 프린터 회사가 기계는 싸게 팔고 잉크 카트리지로 돈을 벌듯 혹은 면도기 회사가 면도날로 수익을 내듯 잠수함 역시 한번 팔고 나면 30년 동안 꼬박꼬박 부품값과 수리비를 받는 안보 구독 서비스나 다름없습니다. 40조 원을 30년으로 나누면 연간 1조 3천억 원이 넘고 이를 12척으로 다시 나누면 잠수함 한 척당 매년 1,100억 원의 수익이 경기를 타지 않고 따박따박 들어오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단순한 제조업을 넘어선 플랫폼 비즈니스의 핵심입니다. 현재 이 거대한 시장을 두고 한국의 한화오션과 독일의 티센크루프가 목숨을 건 양자 대결을 벌이고 있습니다. 독일은 100년 전통의 유보트 후예들이라는 강력한 명성을 가지고 있지만 한국은 그들이 절대 가질 수 없는 결정적인 무기를 들고 캐나다의 마음을 흔들고 있습니다. 이 거대한 전쟁의 승자가 누가 될지, 그리고 그 결과가 국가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지금부터 하나씩 분석해 보겠습니다. 캐나다 해군이 원하는 핵심 요구사항은 사실 단순합니다. 가장 깊은 곳까지 내려가서 가장 오랫동안 들키지 않고 버티는 것입니다. 하지만 북극해의 얼음 밑을 지나야 하는 캐나다의 특수한 지리적 여건상 일반적인 디젤 잠수함으로는 한계가 명확합니다. 여기서 한국이 제안한 리튬 배터리 기반의 잠수함이 게임 체인저로 떠오른 것입니다. 기존의 납축 전지보다 3배 이상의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고 충전 시간은 획기적으로 단축한 이 기술은 전 세계에서 한국만이 유일하게 실제 잠수함에 적용해 성공한 기술입니다.
독일은 여전히 과거의 영광에 머물러 있는 사이 한국은 이미 미래의 기술력을 현실로 증명해낸 것입니다. 또한 캐나다는 자신들의 영토 안에서 직접 수리하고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을 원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단순히 배를 넘기는 것을 넘어 현지 조선소와 협력하여 기술을 전수하고 일자리를 창출하겠다는 파격적인 조건을 내걸었습니다. 이는 캐나다 정부 입장에서는 거절하기 힘든 달콤한 제안입니다. 경제적 이익과 국방력 강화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최선의 선택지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이 수조 원대의 계약이 우리 기업들의 주가와 실적에 어떤 파동을 일으킬지 주목해야 합니다. 단순한 수주 소식을 넘어선 거대한 산업 생태계의 변화를 읽어내는 눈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이어지는 분석을 통해 그 세부적인 내용을 더 깊이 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한국 조선업이 써내려가는 이 놀라운 반전의 드라마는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과거 우리는 배를 싸게만 잘 만드는 나라로 인식되었지만 이제는 최첨단 기술과 신뢰를 바탕으로 전 세계 해양 안보를 책임지는 핵심 국가로 성장했습니다. 캐나다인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진정한 힘은 단순히 기계의 성능이 아니라 그들의 경제를 함께 걱정하고 함께 성장하고자 하는 한국인 특유의 진심 어린 파트너십에 있습니다. 이 거대한 여정의 끝에서 한국 조선업이 전 세계 MRO 시장을 석권하는 그날을 기대해 봅니다. 캐나다 정부가 내건 조건은 정말 파격적이다 못해 독하기까지 합니다. 잠수함을 사가는 대가로 단순히 성능만 보는 게 아니라 캐나다 경제를 통째로 부양해달라는 무리한 요구를 던진 것이죠. 입찰 평가 점수의 무려 15%가 산업기술 혜택, 즉 캐나다 현지에서 얼마나 많은 일자리를 만들고 얼마나 깊은 기술을 전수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여기서 한국은 독일이 상상도 못할 One Team Korea 전략이라는 폭탄 제안을 던집니다. 단순히 한화오션의 잠수함만 가져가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 산업 전체를 패키지로 묶어서 캐나다에 선물하겠다는 전략입니다. 이번 대통령 특사단 비행기에 왜 한화 부회장뿐만 아니라 현대차 그룹 사장과 대한항공 관계자들이 함께 탔을까요? 잠수함 팔러 가는 길에 자동차 회사와 항공사가 왜 동행했는지 그 이유가 여기서 명확해집니다. 캐나다는 현재 자국 내 자동차 생산 기반이 무너지는 것을 몹시 경계하고 있습니다. 이에 한국은 잠수함 수주가 성사될 경우 현대차 그룹이 캐나다 현지에 수소차 관련 생산 시설을 검토하겠다는 카드를 꺼냈습니다. 여기에 대한항공은 캐나다의 항공기 제조사인 봄바디어와 손잡고 항공 및 방산 분야에서 포괄적인 협력을 논의하기로 했습니다.
잠수함 한 척 팔면서 조선, 철강, 에너지, 건설, 자동차, 항공까지 한국 산업의 핵심 역량을 통째로 캐나다 경제와 결합하겠다는 이 제안은 독일의 티센크루프가 도저히 흉내낼 수 없는 압도적인 차이를 만듭니다. 독일은 잠수함 명가라는 자부심으로 물건을 팔러 왔지만 한국은 미래 파트너십을 팔러 온 셈입니다. 한화그룹은 글로벌 컨설팅사와 함께 분석 보고서까지 만들어 제시했습니다. 한국의 이 사업 협력 방안이 실행되면 2040년까지 캐나다 내에 무려 20만 명 이상의 누적 고용 효과가 발생할 것이라는 구체적인 수치까지 들이밀었습니다. 캐나다 온타리오주 경제개발부 장관이 직접 거제도 조선소까지 날아와 잠수함 내부를 꼼꼼히 살피고 로봇 자동화 공정을 지켜보며 감탄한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들이 본 것은 단순히 철로 만든 배가 아니라 캐나다의 향후 30년을 먹여 살릴 거대한 산업 생태계였습니다. 독일은 현재 티센크루프 혼자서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한국처럼 범국가적인 패키지를 제안할 수 있는 구조가 아닙니다. 게다가 캐나다가 직면한 상황은 몹시 급박합니다. 현재 캐나다 해군이 운용 중인 빅토리아급 잠수함 4척은 사실 영국에서 중고로 사온 사고 뭉치들입니다. 잦은 화재와 고장으로 4척 중 제대로 작전에 나갈 수 있는 배가 한두 척뿐인 날이 허다합니다. 유지비는 천문학적으로 들어가는데 성능은 구형이니 캐나다 해군의 속은 타들어갈 수밖에 없죠. 한국은 이 점을 정확히 파고들었습니다. 한국의 잠수함을 도입하고 기존의 노후 잠수함을 조기에 퇴역시킨다면 무려 1조 원의 유지비를 즉시 절감할 수 있다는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돈을 쓸어 온 캐나다에게 오히려 돈을 아껴주겠다고 말하는 이 영리한 전략 앞에 캐나다 정부의 마음이 흔들리는 것은 당연한 결과입니다. 세계 최강의 기술력을 가졌다고 자부하던 독일도 실전에서 검증된 실물 잠수함과 강력한 산업 패키지를 들고 나온 한국의 기세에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무기를 파는 전쟁이 아닙니다. 한 국가의 안보를 30년간 책임지고 그 나라의 경제 체질을 함께 바꿔나가겠다는 거대한 약속의 전쟁입니다. 한국은 이제 단순한 제조 강국을 넘어 글로벌 시장의 판을 짜는 설계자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거제도의 뜨거운 용접 열기가 캐나다의 차가운 바다와 만나 거대한 경제적 파도를 일으키고 있는 현장입니다. 우리는 지금 대한민국 조선업이 전 세계 방산 수출의 구조를 근본적으로 바꾸는 역사적인 시험대를 목도하고 있습니다. 이 도전이 성공한다면 우리 기업들은 전 세계 해양 안보 시장의 절대적인 강자로 우뚝 서게 될 것입니다. 너와 나의 경제는 이 흥미진진한 수주전의 막전막후를 끝까지 추적하여 여러분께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독일 티센크루프가 제안한 잠수함은 이름부터 화려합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치명적인 약점이 하나 숨어 있습니다. 바로 이 잠수함이 아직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이른바 종이 잠수함이라는 사실입니다. 설계도상으로는 완벽해 보일지 몰라도 실제 바다에서 운용된 적이 없는 모델이죠. 반면 한국의 장보고 3 잠수함은 어떻습니까? 이미 대한민국 해군이 실전에 배치해 운용 중이며 세계 최초로 리튬 이온 배터리와 수직 발사관을 동시에 탑재한 최첨단 실물 잠수함입니다. 캐나다 입장에서는 당장 내일이라도 고장날지 모르는 구형 잠수함을 대체해야 하는 긴박한 상황입니다. 10년 뒤에나 나올지 모르는 독일의 설계도를 믿고 기다리기엔 북극해의 안보 위협이 너무나도 거세죠. 한국은 이 지점에서 납기 경쟁력이라는 전매특허를 꺼내들었습니다. 한국 조선소의 건조 속도는 전 세계가 경악할 수준입니다. 2026년에 계약하면 2035년 이전에 4척을 전량 납품하고 이후 매년 한 척씩 추가 건조해 2043년까지 12척 모두를 인도하겠다는 구체적인 청사진을 제시했습니다. 독일이 설계도를 다듬고 있을 때 한국은 이미 바다 위에서 그 성능을 증명하고 있다는 점은 캐나다 정부에게 거부할 수 없는 확신을 줍니다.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 한국은 미국과의 강력한 연결고리를 강조합니다. 캐나다는 지리적으로나 안보적으로나 미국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그런데 한국의 한화오션이 2024년 말에 미국 필라델피아에 있는 필리 조선소를 인수했다는 소식은 판도를 완전히 뒤집었습니다. 한국 기업이 소유한 이 미국 내 조선소가 캐나다 잠수함의 전초기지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캐나다 잠수함이 고장 났을 때 멀리 한국까지 올 필요 없이 미국에 있는 한국 소유 조선소에서 정비를 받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는 미국과 캐나다 그리고 한국이 하나로 묶이는 삼각 정비 체계의 완성을 의미합니다. 독일은 미국 내에 이런 기반 시설이 전혀 없습니다. 부품 하나를 갈아 끼우려고 해도 대서양을 건너 유럽까지 가야 한다면 어느 나라가 그런 선택을 하겠습니까? 미국 해군의 움직임도 심상치 않습니다. 과거 2차 대전 당시 4일 만에 배 한 척을 찍어내던 조선 강국 미국은 이제 옛말입니다. 수십 년간 상업용 선박 제조를 포기하면서 숙련된 용접공과 기술자들이 은퇴했고 기술의 맥이 끊겨버렸습니다. 이제는 자기 나라 군함조차 제때 고치지 못해 쩔쩔매는 형편이죠. 결국 미국 해군은 자존심을 굽히고 한국 조선소에 손을 내밀었습니다. 이미 한화오션과 HD 현대중공업은 미 해군의 군수 지원함 정비 사업을 수주해 성공적으로 완수했습니다. 세계 최강 미 해군이 자기 배를 맡길 정도로 한국의 정비 실력은 이미 입증된 것입니다.
캐나다 입장에서는 미 해군도 믿고 맡기는 한국의 정비 인프라를 마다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한국은 단순히 배를 잘 만드는 나라를 넘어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배를 고쳐주는 서비스 강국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무기 시장의 점유율 싸움이 아닙니다. 전 세계 해양 패권의 중심이 기술 단절로 고통받는 서구권에서 끊임없이 혁신하고 실물로 증명해내는 한국으로 이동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독일의 명성은 과거의 유산일 뿐이지만 한국의 기술력은 현재의 실체이자 미래의 약속입니다. 2032년 캐나다의 차가운 바다에 한국산 신형 잠수함이 처음으로 모습을 드러내는 순간 전 세계 해양 안보의 지도는 완전히 다시 그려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그 거대한 변화의 변곡점에 서 있습니다. 대한민국 조선업이 가진 이 놀라운 저력은 단순히 운이 좋아서가 아닙니다. 수십 년간 쌓아온 현장의 땀방울과 세계 최고라는 자부심이 만들어낸 결과물입니다. 그 뜨거운 에너지가 이제 북미 대륙을 넘어 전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중국 조선업의 기세가 무섭다는 이야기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실제로 중국은 전 세계 선박 발주량의 절반을 쓸어 담으며 양적인 면에서 한국을 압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 꺼풀만 벗겨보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중국 조선업은 민간 기업의 논리보다는 국가의 강력한 지원 아래 움직이는 국영 기업 중심의 구조입니다. 물론 국가가 대규모 수주를 밀어주며 경험치를 쌓게 해주는 환경은 위협적이지만 안보와 직결된 잠수함이나 특수선 시장에서는 중국의 물량 공세가 통하지 않습니다. 전 세계 무역의 85% 이상을 담당하는 바닷길에서 내 항구를 들락날락하는 배들이 모두 중국산이라는 점에 서방 국가들이 느끼는 안보 불안감은 상상 이상이기 때문입니다. 배는 단순히 물건을 실어 나르는 수단이 아니라 국가의 주요 정보를 담고 있는 움직이는 영토와 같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지정학적 갈등을 빚고 있는 중국에 안보의 핵심인 잠수함을 맡길 나라는 거의 없습니다. 여기서 한국 조선업의 진정한 가치가 빛납니다. 우리는 중국이 따라올 수 없는 정밀한 커스터마이징 능력과 두터운 신뢰를 쌓아왔습니다. 고객이 원하는 까다로운 요구사항을 완벽하게 구현해내는 한국의 기술진은 전 세계 선주들에게 일종의 보증수표나 다름없습니다. 특히 최근 열린 중국의 대규모 조선 박람회인 마린텍 차이나를 보면 중국의 전략이 명확히 보입니다. 국가가 관리하는 국영 조선소는 한국을 따라잡기 위해 고부가가치 선박 기술 개발에 열을 올리고 민간 조선소는 단순한 형태의 배를 대량으로 싸게 찍어내는 효율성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양적으로 성장하는 것은 분명 경계해야 할 일이지만 한국은 이미 그들보다 한 세대 앞선 친환경 연료 추진선과 자율 운항 기술로 도망가고 있습니다. 중국이 뒤를 쫓아오면 한국은 다시 한 발짝 더 멀리 달아나는 기술 격차의 드라마가 매일 현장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주목해야 할 시장이 바로 북극 항로입니다. 지구 온난화로 인해 북극의 얼음이 녹으면서 과거에는 불가능했던 항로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 길을 통과하려면 얼음을 깨며 나가는 쇠빙 기술과 극저온에서도 버티는 특수 강자의 기술이 필수적입니다. 과거에는 유럽 국가들이 이 분야를 독점해왔지만 이제는 한국 조선사들이 그 자리를 꿰차고 있습니다. 어떤 바다에서도 어떤 기후에서도 견딜 수 있는 하드웨어를 제조할 수 있다는 것은 해양 패권 전쟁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특히 수에즈 운하처럼 기존 항로가 불안정해질 때마다 북극 항로의 중요성은 커질 것이고 그 길을 달릴 배를 만들 수 있는 나라는 전 세계에 몇 되지 않습니다. 한국은 이미 그 미래 시장의 설계도를 완성하고 실물을 찍어낼 준비를 마쳤습니다. 결국 중국의 거센 추격은 한국 조선업을 더욱 단단하게 만드는 자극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만하는 순간 삐끗할 수 있다는 긴장감 속에서 우리 조선사들은 물밑에서 백조의 발처럼 쉴 새 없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단순히 배를 만드는 공장이 아니라 전 세계 해양 안보와 물류의 표준을 만드는 기술 연구소로 진화하고 있는 것입니다. 중국이 가격으로 승부할 때 한국은 신뢰와 안전, 그리고 미래 가치로 응수합니다. 이것이 바로 전 세계 안보 파트너들이 중국 대신 한국의 손을 잡는 결정적인 이유입니다. 우리는 지금 거대한 변화의 물결 속에서 대한민국 조선업이 가진 진짜 실력을 전 세계에 증명해 보이고 있습니다. 이 놀라운 여정은 우리 경제의 새로운 심장이 되어 다시 한번 힘차게 뛸 준비를 마쳤습니다. 중국과의 격차를 벌리는 한국 조선업의 또 다른 비장의 무기는 바로 에너지 전환 시대의 주인공인 친환경 선박 기술입니다. 지금 전 세계 바다에는 거대한 규제의 파도가 몰려오고 있습니다. 국제 해사기구를 중심으로 선박이 내뿜는 탄소에 세금을 매기겠다는 논의가 본격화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선주들에게 가장 큰 고민은 단순히 싼 배를 사는 것이 아니라 향후 수십 년간 탄소세를 내지 않고 버틸 수 있는 친환경 배를 확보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한국은 액화천연가스 추진선을 넘어 암모니아와 수소, 그리고 메탄올까지 아우르는 차세대 연료 추진 기술에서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이제 막 LNG 운반선 제조에 발을 들이며 레코드를 쌓으려 노력할 때 한국은 이미 탄소를 전혀 배출하지 않는 무탄소 선박의 실전 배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는 마치 내연기관 자동차 시장에서 전기차 시장으로 판이 바뀔 때 테슬라가 시장을 선점했던 것과 유사한 파급력을 가집니다.
특히 북미 지역의 LNG 프로젝트 확대는 한국 조선사들에게 거대한 기회의 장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미국과 캐나다가 전 세계 에너지의 핵심 공급원으로 부상하면서 이를 실어 나를 LNG 운반선 수요는 폭발적으로 늘어날 전망입니다. LNG 운반선은 영하 162도의 극저온을 견뎌야 하는 화물창 제조 기술이 핵심인데 이 분야에서 한국의 숙련도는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중국 조선소에 배를 맡겼다가 화물창에서 가스가 새는 사고가 발생하면 선주 입장에서는 수천억 원의 손실을 넘어 기업의 존망이 걸린 문제가 됩니다. 그렇기에 전 세계 대형 선주들은 여전히 중요한 배일수록 한국 조선소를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중국의 물량 공세 속에서도 수익성을 극대화하며 고부가가치 시장을 독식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또한 조선 기자재 산업의 동반 성장도 눈여겨봐야 합니다. 배의 몸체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들어가는 특수 보행재와 고압 펌프, 엔진 부품 등을 생산하는 한국의 강소기업들이 전 세계 공급망의 핵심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한국 조선소가 배를 수주하면 그 혜택이 수백 개의 협력사로 퍼져나가며 국가 경제 전반에 활력을 불어넣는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최근에는 중국 조선소조차 핵심 부품은 한국산을 써야 배가 제대로 돌아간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우리 기자재 산업의 위상은 대단합니다. 우리는 단순히 배 한 척을 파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 바다를 움직이는 거대한 기술 생태계를 팔고 있는 셈입니다. 여기에 더해 자율 운항 기술은 조선업의 미래를 완전히 바꿀 게임 체인저입니다. 거대한 배가 스스로 최적의 항로를 찾아 연료를 아끼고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는 기술은 숙련된 선원이 부족해지는 미래 해운 시장에서 필수적인 솔루션이 될 것입니다. 한국의 조선사들은 이미 인공지능 기반의 자율 운항 시스템을 실제 대형 선박에 탑재해 대양 횡단에 성공하며 소프트웨어 경쟁력까지 입증했습니다. 이제 조선소는 철판을 자르고 용접하는 곳을 넘어 고도의 인공지능과 에너지 공학이 결합된 최첨단 기술 기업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의 집약은 결국 방산 분야와도 맞물려 사람이 타지 않고도 작전을 수행하는 무인 잠수함과 무인 수상정 시장으로 확장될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대한민국 조선업이 100년의 미래를 책임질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보하는 역사적 현장에 서 있습니다. 그들이 그려나가는 푸른 바다의 청사진은 이제 더 이상 꿈이 아닌 눈앞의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과거의 조선업은 배를 한 척 만들어 넘기면 수익이 나고 끝나는 전형적인 굴뚝 산업이었습니다. 경기가 좋으면 돈을 벌고 나쁘면 수만 명의 노동자가 일자리를 걱정해야 했던 불안정한 제조업이었죠. 하지만 지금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변화는 전혀 다릅니다.
대한민국 조선업은 이제 제조를 넘어 30년간 서비스와 안보를 제공하는 거대한 플랫폼 산업으로 체질을 바꾸고 있습니다. 한번 팔면 30년 동안 수익이 발생하는 MRO 비즈니스는 우리 조선사들에게 경기를 타지 않는 강력한 현금 흐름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증권가에서는 이를 기업 가치의 재평가라고 부릅니다. 단순히 배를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 글로벌 해양 안보를 책임지는 방산 플랫폼 기업으로 그 체급 자체가 달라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런 거대한 흐름의 한복판에 캐나다 60조 원 잠수함 사업과 연간 20조 원에 달하는 미국 해군 유지 보수 시장이 있습니다. 이 문이 열리면 우리 조선업은 제2의 전성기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물론 장밋빛 미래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유럽 국가들의 우선주의 정책이나 환율의 변동성, 그리고 숙련된 인력의 부족 문제는 우리가 반드시 넘어야 할 산입니다. 하지만 한화오션이 추진하는 로봇 자동화 공정과 HD, 현대중공업의 인공지능 기반 스마트 조선소는 이러한 위기를 기회로 바꾸고 있습니다. 전 세계 조선 강국들이 기술 단절로 무너질 때 한국은 오히려 기술의 밀도를 높이며 격차를 벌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조선주를 바라보는 시각도 바꿔야 합니다. 과거처럼 단순히 수주 잔고가 얼마인지에만 매몰될 것이 아니라 이 기업이 얼마나 장기적인 서비스 매출을 확보하고 있는지, 그리고 글로벌 안보 체계에서 대체 불가능한 파트너로 자리 잡고 있는지를 살펴봐야 합니다. 특히 엔진 내재화에 성공한 기업이나 독보적인 기자재 기술을 보유한 업체들은 이번 상승장에서 주도주 역할을 톡톡히 해낼 것입니다. 너와 나의 경제는 오늘 여러분께 단순히 어떤 주식을 사라 혹은 팔라는 말씀을 드리려는 것이 아닙니다. 40대 가장으로서 앞으로 20년, 30년을 더 살아가야 할 우리에게 세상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지 그 거대한 지도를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와 직결된 국가 핵심 산업이 어떻게 진화하고 있는지 아는 것은 우리 가족의 자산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세상이 빠르게 변하고 지칠 때도 있지만 이런 큰 그림을 보는 눈을 유지하신다면 어떤 경제적 파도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판단 기준을 세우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캐나다 잠수함 전쟁의 본질은 결국 신뢰와 미래에 대한 약속이었습니다. 대한민국 조선업이 전 세계 바다를 호령하며 다시 한번 도약하는 이 역사적인 순간을 우리 모두가 함께 응원하고 지켜봐야 합니다. 낡은 조선소의 이미지를 벗어던지고 첨단 기술에 집약체로 거듭난 우리 기업들이 만들어낼 놀라운 성과들이 벌써 기대됩니다.
오늘 전달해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경제적 시야를 넓히는 데 작은 보탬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너와 나의 경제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고 키워나가는 데 필요한 가장 깊이 있는 이야기를 가져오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